1993년 1월 10일 복음의 불모지였던 캄보디아 땅에 강창윤 지주옥 선교사 가정이 첫 발을 디뎠습니다. 캄보디아 전역 4개 지부에서 우리는 하나된 선교사회로서 동부지부 29명, 시엠립 지부 98명, 시아누빌과 꺾엉지부 36명, 그리고 바탐방과 파일린 36명에 이르기까지 복음의 깃발을 높이 들고 있습니다.
93년에 첫 선교사님이 들어오시고 94년 계속 이어서 들어오면서 사역도 그렇고 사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든 환경이었기 때문에 그야말로 생존 그 자체를 목적으로 하루하루 살았던 시대였었습니다. 그러나 95년 지나면서 96년이 되면서 선교사 가정수가 늘어나면서 이제는 그래도 우리가 좀 모여서 연합도 하고 협력도 하는 그럴 때에 캄보디아 선교가 좀 더 촉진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의 모임들이 있었기에 선교사회가 조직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인도차이나 5개국 선교사님들이 매년 모입니다. 2000년도 시작한 이 모임은 작년까지 26회 모였습니다. 비슷한 불교 국가고 사회주의 국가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나라들입니다. 그러나 이런 나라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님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선교사님들이 힘을 얻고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사역들을 잘 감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차 대회는 인도차이나 5개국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선교 정보와 전략들을 공유하는 그런 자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5개국뿐만 아니라 아세안 10개국에 있는 선교 지도자들을 초청하고 NGO나 선교단체들에서 활동하시는 이러한 연합사역을 통해서 그 단체가 더욱 결속성을 이루어나가는 것을 볼 때에 연합이 너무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접촉자는 오늘 기준으로는 31명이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모든 접촉자는 이제 접촉 정도와 상관없이 2주간 자가격리 대상입니다.
처음에는 사실 이 일이 일어날까 좀 약간 생각을 했었는데요. 전 세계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이렇게 바뀌고 전환되었습니다. 캄보디아 정부가 코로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대면 예배 모임을 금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저희 선교사회에서는 캄보디아 성도들이 집에서도 영상을 보면서 예배할 수 있도록 동영상을 제작해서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네, 이 일은 특별히 우리 미디어 분과가 수고를 많이 해주었고요. 우리 선교사 임원들이 이렇게 선교사님들 교회에 찬양팀 연락을 해서 찬양 동영상을 만들었고요. 또 캄보디아 현지 목회자들을 또 연락을 해서 설교 동영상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만든 동영상은 선교사 단톡방에 올려서 선교사님들이 받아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하였습니다.
작년에 발생한 캄보디아 태국 국경 분쟁으로 인해서 많은 난민들이 발생했는데 그들을 향한 선교사회 회원들의 관심과 사랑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캄보디아는 사역지가 아니라 우리 가족의 소명이 된 땅이었습니다. 저는 우리 MK들, 이세들의 생각이나 비전이나 활동 반경, 또 만나는 사람들의 범위가 우리하고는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주캄 한인 선교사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 한인 선교사들의 이제 다음을 이어가는 그런 자원이 될 텐데, 아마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하지 않았던 새로운 모델, 또 새로운 형태의 선교 사역들을 초교파 그리고 범세계적으로 감당하는 세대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자녀 천소희 선교사가 선교의 길을 선택하게 된 계기, 결정적인 순간이 있었나요?
5살 때 부산에 정박 중이었던 YM의 의료 선교사인 머시십을 보고 크게 도전이 되어 의사 선교사가 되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다 초등학교 5학년 때 선교사로 부르심을 받은 부모님을 따라 선교지로 오게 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삶을 늘 이야기하였던 부모님의 삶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게 되었고, 중학교 때 너의 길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해 보라는 엄마의 말씀에 기도하였고, 캄보디아 지도를 보여주셨어요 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2011년도 고등학교 2학년 나이에 프놈펜에서 크마의 IFL 과정을 공부하는 중 머무르는 데 선교사님을 따라간 어린이 전도협회 옥상 기도 시간에 밤마다 기도하면서 캄보디아를 마음에 품게 되었다고 말하였습니다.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갖고 캄보디아로 떠난 선교사 가족이 교통사고를 당해 선교사 부부와 자녀 2명이 숨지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18일 캄보디아에서 교통사고로 숨진 고 방효원 선교사 부부에겐 목숨보다 귀한 4명의 자녀가 있었습니다. 불의의 사고로 차남 현율군과 셋째 다현양은 현장에서 방 선교사 부부와 함께 숨졌습니다. 가족과 지인들은 선교사 자녀들이 충격을 받을 것을 우려해 아직까지 부모와 형제가 하늘나라로 갔다는 사실을 알리지 않고 있습니다.
예.
아저씨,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는 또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으셔서 치료를 더 하셔야 돼. 응.
현준이하고 다현이는?
다현은 좀 많이, 많이 다쳤어.
저보다 많이 다쳤어요?
더 많이 다쳤어.
진짜요?
한쪽 팔을 잃은 고통 속에서도 막내 동생을 챙기는 다은 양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엄마 오지 마.
언니도 다쳤어.
아빠 있잖아. 맞아, 그거 언니 부탁이야. 오지 마. 알겠지? 아, 예뻐라.
이 땅에 복음의 생명을 심고 먼저 주님 품에 안기신 순직 선교사님들, 당신들의 거룩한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의 캄보디아 선교가 존재합니다. 당신들의 눈물과 기도가 있었기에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당신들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